안녕하세요. 동대문구 구민 및 구독자 여러분, 동대문구체육회 지도자 송동빈입니다. 오늘 운동을 함께 도와주실 김명민 선생님이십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하체와 복부 코어 운동 중심의 운동을 준비했는데요. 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 먼저 시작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왼쪽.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 그대로 고관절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다리 벌리고 왼쪽 어깨 안으로 넣어주고 시선은 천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나서 어깨 스트레치. 시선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스트레칭은 간단히 여기까지 하고 팔 벌려뛰기 간단하게 하고 몸에 열을 좀 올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벌릴 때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숨 한번 크게 들이쉬어주고 내쉬고. 자, 오늘 복부 하체 운동 들어가기 전에 하나 더 복부 코어 스트레칭 먼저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쭉 펴시고 그대로 왼쪽 옆구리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쭉 손 허리하고 뒤로 쭉 복부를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 하체 운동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스쿼트. 몇 번 보신 분도 있겠지만 스쿼트 그대로 10개 제가 옆에 보고 처음엔 10개 가볍게 천천히 준비 시작. 하나, 그렇지, 둘, 그대로 앉는다는 생각으로 셋, 좋습니다. 넷, 천천히 다섯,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오케이, 여덟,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기, 아홉, 하나 더, 열. 그러니까 스쿼트 먼저 했고, 그 다음에 깔짜기. 깔짜기라는 거는 스쿼트 자세에서 90도로 그대로 엉덩이 내려와서 가동 범위를 최대한 짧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인데요. 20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준비. 90도로 내려가시고 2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방금 한 운동 같은 경우는 엉덩이, 허벅지에 더 운동 효과를 좀 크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심호흡 한번 하고 다시 들이쉬고 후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이번에 하나 또 비슷한 걸 할 건데 스쿼트 자세에서 내려가서 방금은 아래 위로 움직였다면 이번에는 그대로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아시겠죠? 다시 내려가서 왼쪽 좌우간 하나, 왼쪽부터 시작. 하나, 하나, 둘, 좋습니다. 셋, 그대로 조금씩 조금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일어나 주시고, 자, 이번에 다리 한번 뒤로 쭉 하나, 숨도 쉬어주시면서 반대로. 예, 자, 여기까지 하체 운동 했는데 하나 더, 하체 운동 하나 더 할게요. 런지 운동 그대로 왼발부터 준비 시작. 왔다가 다시 간 이게 하나, 10개 시작. 둘, 천천히.
셋, 오케이, 넷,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하나, 쭉 내려가시고, 이야, 오케이. 다시 숨 한번 들이쉬어주고, 내쉬고, 내쉬어주고, 내쉬고. 하체 운동 같은 경우는 집에서 간단하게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는 운동으로 집에서도 간단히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체 운동 중에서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 종아리 운동이에요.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만큼 혈액이 또 뭉쳐있으면 좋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집에서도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가볍게 쭉 일어났다가 내렸다가 다시 일어났다가 내렸다가 천천히 10개 하고 빠르게 10개 총 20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쭉 짜주고, 하나 그대로 올라가주고, 둘 그대로 셋, 오케이. 최대한 발목으로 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빠르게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간단한 하체 운동 여기까지고, 이번에는 복부, 복근, 코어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누워서 편하게 누우신 다음에 다리는 저희처럼 굽혀주시고 손을 앞으로 펴셔도 되고 어깨를 감싸줘도 되고 그대로 살짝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동작입니다. 천천히 10개 준비 시작. 하나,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여기까지는 간단히 상복근 운동이고, 이번엔 그대로 방금 자세에서 누운 상태에서 다리만 편하게 펴시고, 자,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손등을 허리에 받쳐주시면 조금 덜 아픈 효과를 볼 수 있으시고요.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다리를 최대한 핀 상태에서 올리시는 거예요. 하복근. 자, 올리셔서 자, 내렸다가 올라오는 게 하나예요. 자, 하나 내리고 올라오고 천천히 둘, 둘, 오케이. 셋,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여기까지 상복근, 하복근 간단히 섞어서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플랭크 동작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랭크 동작은 자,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그대로 후 내뱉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서 시선은 45도 앞으로 아래로 준비 시작. 자, 10초만 버텨볼게요. 자, 하나, 둘, 아주 좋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네, 선생님 한번 숨 한번 크게 내쉬시고요. 자, 숨 한번 들이쉬고 후 내쉬고. 자, 이번에는 플랭크를 한번 했다면 플랭크 동작에서 좌우로 골반을 오른쪽 찍고 왼쪽 찍고, 이게 동작이 하나입니다. 선생님 5개만 한번 해볼게요. 준비. 자, 하나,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고 계세요. 자, 일어나시고요. 자, 이번에는 숨 한번 크게 쉬고. 자, 오늘 하체, 상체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 해봤는데, 지금 오늘 한 거를 조금씩 복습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자, 오늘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 준비. 천천히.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쿼트 오늘 첫 번째 동작. 두 번째는 스쿼트 자세에서 가동 범위 짧게 왔다 갔다 하는 운동. 스쿼트 자세 내려가서 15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는 아래 위로 움직이는 하체 동작 운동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스쿼트 자세 운동. 내려가서 왼쪽, 오른쪽 하나. 준비 시작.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까지 하면 좀 많이 숨이 차오르실 거예요. 자, 숨 한번, 호흡 한번 내쉬고 후 내쉬고 내쉬고 내쉬고. 자, 이번엔 간단히 또 런지. 런지는 5번 왕복으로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 런지 운동이었고, 오늘의 하체 마지막 운동 종아리 천천히 10개, 빠르게 10개, 총 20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까지 오늘 하체 운동 간단히 반복을 해봤고요. 자, 간단히 이제 상체 짧게 한번 반복 운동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상복근 가볍게 10개만 가볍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간단히 항복근 10개 그대로. 이번에는 다리 펴서 허리 아프신 분들은 손 등을 허리에 받쳐주세요. 다리 올려서 자, 내렸다 올라온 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간단히 했고, 마지막 플랭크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시작. 자, 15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잘하고 계세요. 아홉, 열. 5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호흡 한번 들이쉬고 10초 후에 마지막 오늘 복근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자, 플랭크 준비 다시 준비. 좌우가 하나예요. 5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좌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오늘 저희 체육회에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복근과 하체 운동 간단히 진행해 봤고요. 운동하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하는 컨텐츠 조금만 따라 하셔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있지 마시고 저희 선생님들이 준비하는 운동 열심히 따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동 전도 중요하지만 운동 후 스트레칭도 중요하기 때문에 스트레칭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손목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 다리도 많이 썼기 때문에 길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관절 쭉 앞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그대로 어깨 한번 크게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한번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또 수요일 날도 금요일 날도 다양한 운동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항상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오늘은 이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